이번 시간에 로, 로블록스 YouTube 라이프 이 탄을 찍어보겠습니다.
나서서 이 대표의 거취를 압박하진 않지만 박성민 의원이 당대표 비서실장을 그만둔 것으로 이미 이 대표의 리더십은 상당한 타격을 입었다는 관측입니다.
먼저 한번 로블록스 들어가겠습니다. 어디 보자. 로블록스 어딨냐.
여론도 이 대표에게 호의적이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미디어 토마토 조사에 따르면 이 대표 징계에 찬성한다는 응답이 구십삼 점 팔 퍼센트,
자, 업데이트가 됐군요.
찬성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일단 이벤트가 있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무슨 이벤트가 생겼네요. 일단은 한번 이벤트 가보겠습니다. Today six video 한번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십일 시간 후에 리셋되네요. 멋져요. 됐어요. 이제 백 퍼센트에 팔십삼 퍼센트. 자, 일단 스튜디오 이따가 이거 끝나고 가겠습니다. 여섯 개 비디오를 만드세요 라고 미션이었나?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만들어 볼게요.
아내의 도움이 필요하고
자, 구독자가 좀 늘고 있죠?
도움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그래서 조금만이라도 누나가 몸이 저겠으면 나는 같이 데리고 살았죠. 진짜.
오천 명이 늘었어요.
근데 그런 상황이 안 되니까 내가 정말 아무래도 여잔데 내가 케어하는 것도
두 번째,
그런 상황이 오더라고. 건물을 지금 내가 지면서도 아 휠체어가 올라와야 왜 누나가 올 생각에 또 있고 아 누나 못 오면은 이렇게 올라와서 또 그 계단 있으면 또 들어야 되니까 그 옆에 이렇게 휠체어가 올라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한 거예요 다.
훌륭해요.
그래서 이제 나도 모르게 이제 가족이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그걸 알게 되는 거지. 아니 그냥 마음이 아프죠 뭐.
일단은 잠이나 좀 잡시다.
또 이렇게 뭐 있다가 때는 뭐 촬영 갖고 가서 또 아무래도 또 그런 생각이 또 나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한동안 촬영을 안 했었어요. 그냥 막 여기서 정말 저러면은 싫더라고. 너무 그런 방송을 게 너무 싫더라고.
구독자가 많이 늘고 있죠? 근데 돈을 좀 벌었어요.
뭐
네, 지금 게임이 너무 재밌다. 우와. 됐고, 배고프니까 음식이나 한번 사 먹어봅시다.
예, 박명수님 매니저 맞습니다.
어이, 멋있어. 어이, 멋있어. 노바로 일단 바꿀게요. 이거 먹고.
네, 안녕하세요.
아, 잘 먹었다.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 원, 칠백오십 원 됐어요. 이야, 가자. 유튜브 찍어볼까요, 또? 네, 다음. 지금 이제 절반 찍었네요. 스튜디오 일단은
안심 그때 오래돼서 안심하고 이거 안심 갖고 왔. 아, 이거 가게에서 내가 좀 보고 보고
네, 벌써 십 개씩 늘고 있는 거 보세요. 와.
계란 올려 있고
네, 벌써부터 블록 이런 거 다 살 수 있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블록, 블록 기기들을 사러 한번 가볼게요. 갑니다. 오, 또 업그레이드 상점이다. 삼천오백 원 보세요. 일단은 가운데는 업그레이드 완료했고요. 이거 이천육백 원, 삼천오백 원.
됐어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두두두두두두. 벌써 구독자가 이 정도나 되는데 얼마나 업그레이드 됐을지, 얼마나 늘지 한번 볼게요. 레코드 가볼게요. 우와, 됐어요. 이제 올려줄게요. 올려졌네요. 네, 이 정도나 되네. 지금 네, 지금 몇 개 찍었죠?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건방증 실합니까? 네, 네 개 찍었어요. 자, 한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 하트가 나왔죠? 가볼게요. 오십사, 백 퍼센트에 칠십팔 퍼센트네요. 자, 한번 가볼게요. 구독자가 많이 느네요. 다섯 개 찍었어요, 지금. 네, 이번에 백 케이 달성할 것 같아요. 아, 구십육 케이. 그래도 좋아요, 뭐. 육백팔십일 케이네요. 구독자. 입양하세요, 이번에. 뭐, 입양? Oh my god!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슐랭이라 할만하네. 니 자슐랭.
이제 이것만 올리면은 저기 밑에 있는 저 미국 국기 있죠? 저 미션을 완료하게 됩니다.
에스케이가 있으니까 시장은 앞에서 찍어봐. 동생은 초반으로 힘들어야.
사십구 케이 정도가 늘었어요. 칠백 케이야.
어두워도 걱정하지 마. 밝고 눈부시게 감길 테니까. 그냥 찍어도 나의 순간은 특별하게.
쓱쓱 그려봐. 에스케이로 그렇게 될 거야. 대각선으로 흔들려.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여러분, 저 모르겠으니까 이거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자, 일단 먼저 스튜디오 한번 가볼게요. 얼마나 됐을지가 궁금하니까요. 어디 M이나 됐구만. 이거 한번 해볼게요. 어제로 돌아가는 시계 보다가 청춘까지 뺏은 현재. 이걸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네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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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타는 것도 타는 건데 수학 문제는 풀리면 안 돼.
오
자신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숫자만 보면
우와
머리가 하얘져요. 이상.
우와
민우야, 형 된다면 십 프로
우와 죽었네. 네, 버튼이 뜨게 해주시고 벌써 이십오 점 할인 된 거 보시죠?
이해됐지? 네네. 이해했겠지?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일 아름다운 눈코스. 네, 감사합니다.
일단 무료 부스터부터 바를게요.
여기가 바람이 흔들리는 데였나? 아니지, 풍경이 좋은 데였지?
잠깐만, 맞아? 여기 뭔가 있는데 저기도 있고.
중간에 멈췄다.
자, 한번 폰으로 찍어볼게요. 와, 벌써 이렇게 많이 살 수 있네. 이대로 쭉쭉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좀 시킬게요. 블로우로 전부 다 구매할게요.
숫자만 보면 머리가 하얘져요. 이상하죠? 정답은
어, 이제부터 얼굴이 나오는데요. 어, 어떻게 나올까나. 일단 얼굴을 이쪽으로 옮기고요. 음, 하필 이게 휴대폰이라서 지금 이게 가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하는 게, 일단 뭐 여기까지 업그레이드 해놨으니 이 정도면 뭐 키운 거 됐죠? 자, 오늘도 이렇게 유튜브 라이프 이 탄 찍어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 힘들다.
힘들어.
네? 힘들어, 힘들어. 니, 힘들다, 힘들어.